풀꽃 향기 그윽한 봄 햇살과 함께 CTS가 더욱 풍성해진 프로그램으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지금은 100세 시대. 하나님께서 주신 긴 인생을 어떻게 건강하게 보낼 수 있을까? 건강한 인생을 위해 CTS가 저명한 의학자들과 마련한 건강 특강. 100세 인생. 때론 날카롭게, 때론 따뜻하게 세상의 이슈들을 기독교적 관점에서 바라보는 국내 최초 기독교 시사기획 프로그램. 박세현의 크로스뷰. 힘든 코로나 중에도 선교적 사명을 가지고 일터 선교를 일구는 동역 가게를 찾아가 아름다운 신앙 이야기를 들어보는 신방 토크. 사장님은 선교사. 사회 각계각층의 유명 인사들이 출연하여 눈물과 웃음, 재미와 감동을 더하는 내가 매일 기쁘게가 주 3회로 확대 편성됩니다. 성도들의 간증을 담은 내 인생의 찬양곡, 아주 특별한 찬양이 시청자 여러분의 인기에 힘입어 더욱 길어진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순수 복음방송 CTS, 여러분의 많은 시청 바랍니다.